다우오피스의 Works에서는 앱 간 데이터 연동을 통해 쉽게 업무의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연동이란 데이터를 등록할 때 다른 앱의 데이터를 연결할 수 있으며, 연동 항목 매핑은 연결된 데이터가 갖고 있는 특정 항목으로 자동으로 가져오는 기능입니다. 다우오피스에 로그인한 후 상단의 메뉴에서 Works를 클릭합니다. Works의 견적서 관리 앱과 고객사 관리 앱을 연동하여 고객사를 관리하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고객사 관리 앱을 클릭하여 데이터 화면을 보면 회사명, 기업 형태 등 거래처의 주요 정보를 입력하는 형태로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견적서 관리 앱의 홈 화면입니다. 이 앱은 고객사 관리 앱의 고객사에서 발송한 견적서를 관리합니다. 견적서 관리를 위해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명을 입력합니다. 회사명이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검색창이 나타납니다. 검색창에서 보여지는 회사명은 연동한 고객사 관리 앱의 데이터입니다. 회사명을 선택하면 고객사 담당자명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견적 금액을 입력 후 페이지 하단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데이터가 등록되면 다른 앱과 연동된 항목은 파란색으로 표현되고, 회사명을 클릭하면 고객사 관리 앱의 해당 데이터 화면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사 관리 앱의 하단에는 연동된 견적서 관리 앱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클릭하면 연동된 데이터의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앱의 데이터를 연동한 방법은 입력 화면에서 데이터 연동 항목을 정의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고객 문의 앱과 고객사 관리 앱의 데이터를 연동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객 문의 앱에서 고객사 관리 앱을 연동하려면 고객 문의 앱의 톱니바퀴 버튼을 클릭하여 관리 페이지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동한 관리 화면에서 입력 화면을 클릭합니다. 입력 항목의 하단에서 데이터 연동 항목을 드래그해 가져옵니다. 가져온 데이터 연동 항목을 클릭하면 좌측에 속성을 지정할 수 있는 속성 영역이 나타납니다. 속성 영역에서 연동 앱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고객사 관리 앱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연동 항목을 회사명으로 지정합니다. 데이터 연결 시 검색 노출 항목은 어떤 항목으로 검색 결과를 보여줄 것인지를 정의하는 것으로 고객사 담당자명과 담당자 연락처를 선택해 추가합니다. 연동 항목의 이름을 고객사명으로 기입합니다. 만약 고객 문의 앱에서 고객사 관리 앱의 다른 데이터를 연동하고 싶다면 연동 항목 매핑을 통해 연결된 원 데이터의 값을 특정 항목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입력 화면에서 연동 항목 매핑을 드래그해 가져옵니다. 가져온 연동 항목 매핑의 속성에서 데이터 연동 항목은 고객사명으로 선택하고 항목 매핑은 가져올 값인 담당자 연락처를 선택합니다. 연동 항목의 이름을 연락처로 기입합니다. 하단의 저장을 클릭하고 앱 홈으로 이동을 클릭합니다. 이와 같은 입력 화면의 구성이 실제 어떻게 작동되는지 좌측의 등록 버튼을 클릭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동한 데이터 등록 화면에서 고객사명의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고객사 관리 앱의 데이터가 나오고 연동 조건으로 고객사 관리 앱의 어떤 항목을 검색 결과로 보여줄 것인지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해당 회사명을 클릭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고객사 관리 앱의 고객사명을 가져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객사명을 선택하면 연동 항목 매핑에 지정한 담당자 연락처가 고객사 관리 앱과 연결되어 자동으로 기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고객 문의 정보를 입력하고 하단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연동된 항목은 파란색으로 표현되고 고객사명을 클릭하면 고객사 관리 앱의 해당 데이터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한 고객사 관리 앱의 데이터 하단을 보면 고객 문의 앱의 데이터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클릭하면 연동된 데이터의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Works의 앱간 데이터 연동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른 동영상들과 활용 사례, FAQ 등은 다우오피스 우측 상단의 물음표를 클릭하여 온라인 도움말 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